알아들어요?
네.
모든 실수 n에 대하여 라고 얘기했어요.
예.
이런 말이 있어서 여러분이 어려워하더라고. 피 원 엑스라는 식이 있는데 얘가 x세제곱 x제곱 x 더하기 일이래. p의 n 플러스 일 엑스는 p의 n에 x 더하기 n 이래요. 야, 이게 좀 이제 중요한데 볼까요? n이 뭐라고? 변한다고? 일, 이, 삼 이렇게 변한다고?
예.
알아들어? 알아들어? 그 나는 피 십 엑스의 x제곱 계수를 구하려고 하는 거야.
네.
자, 우선 두 가지로 헷갈리는데요. 이게 n이 들어있으니까 지금 숫자가 정해진 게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숫자가 정해진 게 아니야. 그 다음에 또 모르겠는 게 이거. 에프엑스면 에프엑스고 피엑스면 피엑스인데, 그지? 맞니? P에 예를 들어 n이 일이면 n이 일이면 이 식이 어떻게 되는 거지? 피 이의 x라는 식은 피 일의 x 더하기 일이래요.
네.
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이게 당초에 뭐죠? 여기 원래 뭐야? 피엑스니까 x가 들어가야 되죠?
네.
근데 x 더하기 일이 들어가 있어, 가로 안에. 이건 무슨 얘기야? 이 피엑스의 x자리에 뭘 넣었습니까 지금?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일을 넣었어요.
아,
그러니까 피 원의 x 더하기 일은 이걸 이용해서 구하는 거야. x에다 다 뭘 넣으면 되는 거야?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일을 넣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피 삼의 x는 피 이에 n에다 뭐 넣은 거야 지금?
이, 삼이요. 아, 이요.
이 넣어야지. 이 더하기 일 돼서 삼 되나요?
예.
여기 이 되나요?
예.
이거냐?
네.
네.
그럼 여기서 피 이의 x 더하기 이는 P 이가 피 투죠? 피 투 엑스죠? 맞습니까?
네.
네.
맞아요.
네.
피 투 엑스에다 뭘 넣었어? x 대신에 x 더하기 이 넣었어요?
네.
네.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들도?
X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냐?
예.
얘가 피 삼 엑스이기도 한 거야.
네.
그 다음은 n에다 삼 넣으면 피 사 엑스는 피 삼에 x 더하기 삼이야.
삼, 삼, 네.
피 삼 엑스가 얘잖아. 그래 안 그래? 그 피 사 엑스는 피 삼 엑스의 식에다 x 대신에 뭘 넣은 거야? x 더하기 삼을 넣은 거지? 그러니까 뭐가 돼? 왜 육이야? 구지. 육이 아니라 구죠? 아, 육 맞구나. 이렇게 된 거냐?
네.
자, 규칙을 찾아봅시다. 피 투는 x에다가 x 더하기 일이었어요. 그쵸?
네.
피 투는 피 삼은 x 더하기 꺼졌지 저거. 녹화. 아닌, 아, 아니네. 여기에다가 이 더한 셈이냐 지금?
네.
여기 됐어요.
네.
얘는 피 사는 x 더하기 일 더하기 이에다 삼 더한 거야.
네.
누가? 사가?
네.
이해하니?
네.
네.
맞아요?
예.
저거 알아들어? 대입을 하는데 x에다 집어넣는데, 그쵸? 집어넣고 나면 원래 수가 있으니까 더해지냐 계속 이렇게?
네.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사일 때는 삼까지 더했어요.
네.
그러면 p의 십의 x는요?
구까지.
둘,
p의 구의 x 더하기 구인데, 그지?
네.
그게 이걸 건데 여기에 오는 수가 뭘 거라는 거야? 이 규칙을 봤더니 일 더하기 이 더하기 해서 어디까지?
구.
둘,
구까지 더하는 식일 거라는 거야? 수라는 거야?
네.
규칙이 보여?
네.
네.
규칙 알겠습니까?
예.
따라와요. 자, 그래서 연습 문제는 절대로 그 책에다 못 풀어요. 공간에다. 특히 스텝 투는요.
연습장이나 이면지나 공책을 하나 사둬서 거기다가 푸는 게 낫겠죠. 연습 문제는 되게 중요합니다. 왜요? 내가 앞에서 이 단원에서 배운 거에서 뭘 모르고 있고 뭘 이해 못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단원이에요. 자기가 풀어야 돼. 친구한테 안 물어보고 자기 힘으로. 그리고 못 푼 문제는 앞에서 다시 복습해서 아, 내가 이 파트를 이해 못했구나, 이게 안 되는 거구나, 그걸 확인해서 그래서 다시 풀어야지. 그리고 정 안 되면 선생님 같이 공부하면 돼. 이렇게. 연습 문제는 숙제니까 친구랑 상의하고 이래서 푸는 건 자기한테 도움되는 일이 아니에요. 자기가 진짜 모르는 게 뭔지를 그런 걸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날리는 겁니다. 아, 잠깐, 너 또 뭐가 안 되는데?
네, 그 S 뒤에 붙은 상수.
몇 번 어디에서? 피 원 엑스? 뭐 얘기하는 거야?
어, 그냥 이게 뒤에 붙는 게.
뭐 여기 일, 여기 이, 여기 삼, 여기 육 얘기하는 거야?
네.
거기서 뭐가 이해가 안 가는 건데? 피 투 엑스가 피 원의 x에다 x 더하기 일 넣은 거죠?
네.
그럼 저기 x에다 x 더하기 일 넣고 x 더하기 이 넣고 x 더하기 일 넣고 x 한 거야? 맞아?
네.
그럼 피 삼 엑스는 피 투 엑스에 x 대신에 x 더하기 이를 넣는 거야?
네.
피 투 엑스가 누굴 얘기하는데? 얘니까 얘 얘기하는 거야?
네.
그 x에다가 x에다가 x 더하기 이를 넣은 거 아니야?
아,
아까 할 때 이해 안 갔을 때 그때 얘기하라고 입, 입 다물고 있다가 끝에서 다 설명 끝났는데 다시 얘기하지 말고. 너한테 되게 안 좋은 버릇인 거야 그거 영관아. 그러니까 고치라고 하는 거지. 나 편하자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럼 나 여기 쭉 설명했는데 너 혼자 지금 다시 못 따라가고 있잖아. 친구도 기다리고 있고. 그러니까 이거 할 때 그냥 구경하면 안 되죠. 설명할 때 잘 같이 해봐야 돼요. 멍하니 보고 있으면 선생님 말은 맞는 말이니까 그냥 흘러가. 뭐 하는지 모르고. 자, 이해 갔냐?
네.
그러면 피 사 엑스는 피 삼의 x에다가 x 플러스 삼을 넣는 거니까 요 x에다 x 플러스 삼 넣으니까 x 플러스 삼 플러스 삼이니까 육 되는 거 아니야.
네.
그 규칙이 생겨나냐 안 생겨나냐?
네. 생겨나요.
네.
알아듣겠냐?
네.
다음 이것도 정리해두죠. 어떤 걸 정리해둬야 될까?
꼭
n이 있으면 n이 있는 식은 n에다가 일, 이, 삼을 대입해서 실제 식을 보면서 규칙을 찾아야 되는 거야. 규칙을 못 찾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일일이 해야 돼요. 원하는 게 나올 때까지. 그걸 실제로 해야 됩니다. 나한테 앞으로 이거 못 풀겠어요 했는데 일 안 넣어보고 이, 삼 이거 안 넣어본 식 갖다 놓고 공책에다 봤더니 풀이를 봤더니 그것도 한번 안 넣어보면서 모르겠다고 하는 건 욕먹을 짓이지. 집어넣어봤어. 안 보일 수는 있어. 그쵸? 집어넣는 것도 안 하는 건 남이 하는 거 훔쳐가는 거야. 선생님이 설명하는 건 당연히 쉽죠. 여러분이 풀었어야 돼요. 여기서 니네가 못하는 어떤 계산이나 이런 게 있어 없어?
없어요.
근데 니들은 뭐 한다라는 거야? 귀찮은 거야. 눈으로 보이는 것만 하겠다는 거지. 조금만 어려우면 자기 생각 안 하고 뭘 안 해보겠다는 거지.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추론이라는 건 꼼, 꼼꼼하게 실제로 넣어봐서 그 규칙을 찾아내야 되는 거라고. 근데 원래 초등학교 때 그걸 많이 한다고. 이십 개국 삼십 개국 넣는단 말이야, 답을 그냥. 내 선생님한테 배운 친구들이 안 좋은 게 그거야. 집어넣는 건 노가다라고 생각하고 잘못 푼다고 생각해. 원래 모르면 집어넣는 거야. 규칙 모르면. 다 해보는 거야. 그게 수학의 기본 자세야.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쫙 설명해주면 그거 딱 듣고선 자기가 한 거 있냐? 니네 이거 다 날린 거야, 평생. 니네가 이걸 실제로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봤다고 피씨까지 해서 열 번 했다고 하면 그건 평생 자기 문제야. 자기 거라고. 누가 훔쳐가. 근데 지금 니네 어떻게 한 거야? 내가 한 거 훔쳐본 거지. 그래서 답 보지 말라고 하는 거고 맞춤 문제만 답 보라고 하는 거라고. 고등공부는 그렇게 해야 돼. 안 그러면 모든 문제를 외울 거야. 이거 몇 문제냐 이거. 일 학기 책인데 일 학기 책인데 이게 구백사십이 문제거든. 일 학기가. 이거 기본서고 개념서니까 문제가 적은 거지. 문제집은 천 문제, 이천 문제죠. 맞습니까? 한 학기에. 그럼 삼, 사천 문제를 다 외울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해보는 게 필요합니다. 특히나 이런 것들 앞으로. 되던 안 되던 넣어보고 식 보고 실제 계산해보는 게 필요한 거야. 선생님이 해주는 이런 풀이는 안 해보고 풀이를 들으면 다 자기 손해예요. 우리 민주만 풀어왔어. 채점 외우고. 민주가 해왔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냥 설명하는 거야. 안 그랬으면 선생님이 혼내고 숙제였는데 왜 안 했냐고 혼내고 풀라고 했을 거라고. 내가 분명히 숙제할 때 뭐라고 했어? 스텝도 어렵지만 끝까지 할 수 있는 문제 전부 다 찾아서 해봐 라고 했어.
그죠? 기억나냐 안 나냐? 뭐야 그 눈빛은? 기억 안 난다는 눈빛이야?
아니요.
해봐야 돼. 고등부 올라가면 진짜 눈으로 공부하는데 선생님 지금 되게 되게 강조해서 얘기하잖아. 중학교 때보다 손으로 덜 풀어. 눈으로 공부한다고 이놈들이. 실력이 쌓이나? 수학이라는 게 눈으로 공부하면 실력이 쌓이니? 국어야? 많이 읽으면 돼? 아니잖아. 그래 안 그래? 손으로 공부해야 돼. 알던 모르던 해봐야 되고 좀이라도 해봐야 되고 뭐라도 해봐야 돼. 틀리더라도. 알겠어?
네.
자, 다시 해보세요 여기.